대구 달서구 송현동 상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상가주택입니다. 팔십팔 코너 건물이며 접근성과 시인성 모두 좋은 위치의 매물입니다. 송현역 칠 분 거리이며 앞산순환도로 이용 역시 편합니다. 지하 일 층은 스튜디오와 창고 용도로 임대되어 있고 일 층은 미용실과 건자재상이 임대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은 쓰리룸 두 가구, 삼 층은 주인세대입니다. 주인세대는 현장 안내 시 언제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에 올리모델링 하셨습니다. 공부상 주차장은 없지만 코너 건물이라 집 앞 주차 가능하니 주차 걱정은 없겠습니다. 희망 매매가 칠억, 보증금 현재 삼천팔백만 원입니다. 인수 예상 가격은 육억 육천이백, 주인세대 거주시 인수 가격이며 연수익은 이천팔백이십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. 가격 절충됩니다. 상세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확인하시면 되고 전화문의 주시면 상세상담 가능합니다.